김건희 얼마를 먹으려고 했을까요? 선수들끼리는 서로 알아본 것 같아요.
근데 이분 감으로는 훈센이 더 많이 먹으려고 할 거기 때문에 김건희한테 많이 줘야 한 이십 퍼센트 줄 거다.
예. 예.
캄보디아로 빼돌려가지고 네가 좀 뜯어먹고 내가 좀 뜯어먹고 이러려고 했던 거네요.
심지어 저 윤석열이도 시계는 싼 거 찼었어.
음.
이슈펀치가 옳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.
점심 때 재밌는 얘기 들었어요. 캄보디아 관련해서 어떤 분이 사업하시는 분인데 내 감으로는 김건희가 개별 단위로 가장 큰 돈을 먹으려고 했던 거는 캄보디아일 가능성이 제일 높아 보인다.
어떤? 예. 예. 예.
음.
예.
저도 그래요.
예. 그러니까 다른 거 이제 뭐 몇십억 수준이었잖아요. 캄보디아에서는 몇백억 이상 될, 노렸을 것 같다.
음.
그러면서 도이치모터스가 왜 거기 가가지고 무슨 그 조그만 예, 은행 인수했다는 거, 예.
도대체 파이낸셜이 무슨 뭐, 어, 어. 예, 예.
그거를 주목해서 자기는 보고 있다.
예.
어떻게 할지.
예.
그리고 이제 훈센이 또 많이 왔다 갔다 했다는 거잖아요, 한국에.
예. 예.
근데 그 훈센이 그게 지금도 캄보디아에 막강한 영향력을 미치고 있을 뿐만 아니라 결국은 그 돈이 돌고 돌아서 훈센한테 많이 갈 텐데.
예. 띄워주겠지.
예.
혼자 먹지 못할 테고.
예. 근데 이분 감으로는 훈센이 더 많이 먹으려고 할 거기 때문에 김건희한테 많이 줘야 한 이십 퍼센트 줄 거다.
예. 예. 훈센이 이십 퍼센트만 해도 뭐 큰 금액에 따라서 규모가 크면 클 수 있지.
훈센이. 음. 그렇죠. 사조가 예를 들어 간다 그러면 팔천억이니까, 예.
음.
예.
그 정도, 그 정도는 생각하지 않겠냐.
예, 예, 예.
음.
그럼 저기서 어쨌든 간에 그러니까 김건희도 저도 똑같이 생각해요.
네.
여기서 어쨌든 짜잘짜잘하게 국내에서 하다가 눈을 뜬 거야.
네. 네.
음.
어, 세계적으로 큰 안목을 갖게 된 거지.
그런 것 같아요. 네, 네.
이게 얼마나 익사이팅 했겠어. 그러고 보니까는 이제 통일교를 떼어내버리고 혼자 하려던 거 아니었느냐 이런 생각도 드는데.
네. 그러니까 통일교는 이걸 기화로 뭐를 자기들의 그 영역과 관련한 뭐 사업권을 따내고 그다음에 돈 세탁하는 걸 도와주고, 통일교는 글로벌한 그 회사 망이 있으니까.
그렇지. 예. 예. 예, 예.
그렇죠.
그리고 도이치는 도이치모터스는 도이치모터스대로 굉장히 지금 자금 사정이 안 좋았답니다. 그 권오수 구속되고 현재까지도 그러니까 제일금융권이 아무도 대출 안 해줄 거 아니에요, 도이치에다가 저렇게 사고치고 있으니까.
그 다음, 예. 그렇지. 음,
그러니까 이제 고, 고리의 채, 채무를 계속 지고 있었기 때문에 그걸 돌파하기 위한 자금이 필요했을 거라는 거예요.
음. 예.
그러니까 여러 가지 이해관계가 지금 맞아서 캄보디아로 간 거다.
음. 아, 예.
사업해 보신 분들은 국제거래나 이런 관점에서 보자면 틀림없이 그랬을 것 같다라고 말씀하시더라고요.
아, 그 가능성이 있겠다.
예, 예.
음.
도이치가 왜, 그러면 도이치도 어쨌든 굉장히 자금적으로 어려웠을 거거든, 그때.
그러니까요. 예, 예.
야.
아, 그럼 서로의 이해관계가 딱 맞아떨어져서 다들 캄보디아로 너무나도 다.
음. 네, 거기서 딱, 예, 맞, 맞게 그게 됐을 것 같다.
근데 이게 나라에 도둑놈 한 놈 잘못 안 치니까 이게 다 국민
아, 아.
어.
예.
세금이잖아요. 완전 눈먼 돈처럼 그냥 이 캄보디아로 빼돌려가지고 네가 좀 뜯어먹고 내가 좀 뜯어먹고 이러려고 했던 거네요.
예.
그 재밌는 얘기가 그분은 훈센이 부패한 나쁜 놈이라는 거를 훈센이 차고 있는 시계를 보고 알았다 그러시더라고.
저, 어, 말씀하세요. 예. 무슨 시계 쳤는데?
그래서 무슨 시사 잡지에 훈센이 이렇게 딱 팔짱 끼고 표지 모델로 나온 게 있었대요.
바쉐론이야? 아, 어, 아, 예. 아,
근데 시계가 우리가 들었던 지금 바쉐론이네 무슨 파텍필립 이런 거 비싼 거라고 막 그랬잖아요.
어, 예.
리차드 밀이라는 게 있대. 리차드 밀. 이게 이제 시, 어, 처음 들어봤잖아요.
저 처음 들어봐요.
저는 한번 들어봤거든. 새로 생긴 무지하게 비싼 시계여가지고 그 몇 억이래요, 시계가.
아, 바쉐론보다 더
시계 하나에?
한 개.
비싸고?
어.
이야.
그래가지고 이 세계적인 말하자면 졸부나
예.
음.
어, 완전 그 양아치급 권력자들이 그걸 좋아한대.
아, 어.
라파엘 나, 나달 있잖아요.
예,
나달이 그걸 차고 나와가지고 히트를 한, 그게 말하자면 역사와 전통이 있는 시계가 아니고 갑자기 이제 그, 아, 뜬 시계라서 소위 그 정부 수반을 거- 거쳤다는 사람이 일부러라도 왜 싼 시계 차잖아요, 보면.
예. 예. 졸부들의. 음. 예.
옛날에
음.
그렇지, 그렇지.
클린턴도 그렇고 오바마도 그렇고
예, 예. 예.
음.
심지어 저 윤석열이도 시계는 싼 거 찼었어.
음.
자기 시계 찾지.
근데 예. <laughs>
갑자기 그 생각나네요.
<laughs>
예, 예전에 예, 그러니까
근데 나, 리차드 밀 차 끼고 있는 걸
아,
예, 그러니까.
보고 야, 이거 진짜 황당한 사람이구나 생각했는데
아,
부패 경찰을 한번 만난 적이 있는데 경찰 월급으로는 이상하다 싶을 정도로
음. 상상할 수 없는.
예.
주렁주렁 금붙이를 끼고 나왔더라고요.
어.
계속 주머니 만지작만지작 하면서 딱 그런 <laughs> 느낌이네요.
아.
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.